하나님께서 6일 동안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하신 것처럼 우리도 안식하라는 네 번째 계명을 주셨습니다. 다섯 번째 계명으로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주시죠. 이 말씀은 사람에게 대한 계명이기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함부로 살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 속에는 네 마음대로 살면 안 된다. 부모를 공격하고 부모 안에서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이 말은 그냥 사람에게만 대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대한 권위에 대한 도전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자가 하나님의 통제를 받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계명과 다섯 번째 계명은 또 이어지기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지 못했다면 참 안식 없겠죠. 여러분, 일을 다 끝내지 못하고 여러분 참 안식할 수 있습니까? 일을 다 벌려놓고 마무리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여러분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쉴 수 있는 겁니다. 안식할 수 있는 거지요. 여섯째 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창조되어지자 새로운 날이 다가왔습니다. 새로운 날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지만 실제로 사람은 창조되자마자 맞이한 날은 일곱째 날 안식일입니다. 처음부터 사람은 첫 번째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 날 하나님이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안식하신 것처럼, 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똑같이 쉬라고 말합니다. 안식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니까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고 일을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출발은 안식이 출발입니다. 열심히 6일 동안 일하고 쉬는 게 아니고 쉬고 재충전해서 6일 동안 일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달력에 날짜가 전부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으면 어떤 느낌이 올까요? 직장인 어떤 느낌이 와요? 기분도 안 좋고 가슴이 답답하죠. 이번에 월요일 날 임시 휴무일 공휴일 주고, 그리고 31일 날 휴무를 내니까 2월 2일까지는 쭉 쉬는 거 아닙니까? 어제부터. 얼마나 좋아요. 빨간 날이 있으니까 뭐 직장인들 숨을 쉴 수 있잖아요. 만약에 빨간 날 없이 전부 검은색만 있으면 가슴이 답답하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그래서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안식한 것처럼 너희들도 똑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게 누굴 위한 건가요? 안식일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사람을 위해서 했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안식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피곤하지도 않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안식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항상 안식하고 계세요. 근데 왜 하나님이 안식하셨어요? 누굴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안식일이 첫째 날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사람에게 있어서 첫째 날입니다. 원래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안식교는 토요일을 안식일로 여기고 그때 모여서 예배를 드리죠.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보고 이단이라 그럽니다. 아니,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왜 주일날 예배를 드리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주님께서 안식 후 첫날 8일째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신 후에 열흘 후에 오순절날 우리에게 성령으로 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가 거듭나여 새로운 생명을 얻어 출발하는 날이 언제냐? 주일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날도 주일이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오신 날도 주일입니다. 이날 우리는 주님의 날을 여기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창조, 첫 번째 날을 맞이한 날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우리가 모여서 주님의 날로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것은 바뀐 게 아니라 완성된 겁니다. 안식일의 개념을 계속 이어서 완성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을 구별해서 예배를 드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근데 그냥 거룩히 지키는 게 아니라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합니다. 이 안식일 계명, 이 계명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 의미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같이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입니다. 안식일이 거룩하심의 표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안식일이 거룩하심의 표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본 말씀 읽어볼까요? 우리 다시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까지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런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랬어요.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말은 새긴다는 뜻이에요. 표시한다는 뜻이에요. 어디에다가 표시를 하냐니까 우리 마음에다가 표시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왜 굳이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새겨라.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쉬는 거 꿈도 못 꿨습니다. 1년 365일 평생을 일했습니다. 하루도 못 쉬었습니다. 몸에 노예로 산 습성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날마다 아침 6시에 일어나는 사람이 일을 그만뒀다고 그 다음날 아침 10시에 일어납니까? 6시에 이 눈이 떠지잖아요. 몸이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들에게 안식이란 개념이 없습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안식하시고 사람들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말씀을 주시지 않았어요. 사람은 안식하고 하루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살면서 안식의 개념을 잊어버렸어요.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억하라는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몸이 자연스럽게 안식일을 잊어버린다는 것을 너무 잘 아신 거예요. 여러분, 일하다 보면, 돈 벌다 보면요, 중간에 쉬어야 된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겁니다. 일하다 보면 계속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사하다 보면 돈을 벌기 시작하면요, 그 재미가 있거든요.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날에 또 돈을 엄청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그거를 포기하고 쉬어요? 아, 쉽지 않아요, 여러분. 직장인들이야 쉬는 게 좋겠지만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중간에 못 쉬어요. 그냥 계속 가게 되는 거예요. 아, 쉬어야지. 그래놓고 또 내 몸이 또 따라가는 거예요. 습성이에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안식일의 개념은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표시예요. 이 날을 복되게 하고 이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고 그래요. 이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은 분별의 개념이에요. 구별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날을 분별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면서 이 날을 분별하여서 기억하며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날을 구별하여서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몸을 구별해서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물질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 구별하는 것이 안식일의 개념입니다. 안식을 왜 주셨냐? 구별하라는 겁니다. 이 안식일 개념이 없으면 구별이 안 되는 겁니다. 물질도 구별이 안 되고 시간도 구별이 안 되고 우리 몸도 구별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몸으로 해야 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는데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안식일 개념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구별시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6일 동안 열심히 일하라는 거예요. 힘써 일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6일 동안 그냥 일하라가 아니라 어떻게 일하라고요? 힘써 일하라는 거예요. 힘써. 열심히 일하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7일째 안식할 자격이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6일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7일째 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고는 어떤 게 있냐면은 열심히 6일 동안 일했으니까 아이고 이제 좀 쉬자. 쉬는 개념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 그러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잖아요. 성경의 하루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녁이 출발이고요, 아침이 끝이에요. 우리의 개념은 아침에서 저녁이지만 성경의 개념은 저녁이 시작이라고요. 다시 말해서 성경의 개념은 하루가 먼저 쉬고 먼저 안식하고 일을 하는 거예요. 거꾸로 가야 돼요. 아이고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이제 완전히 파김치 돼서 아이고 이제 좀 쉬자, 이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하고 그 안식을 통해서 재충전한 힘으로 이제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자 이겁니다. 여러분. 개념이 다르죠? 똑같이 쉬는 거지만 열심히 일했으니까 쉬자라는 개념과 열심히 쉬었으니까 일주일 동안 열심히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자라는 개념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게 거룩하심의 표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충전한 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일할 때 그게 뭐라고요? 그게 거룩하심의 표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직을 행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만 성직을 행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세상에 나가서 우리 일터에 나가서 그렇게 삶으로 성직을 행하는 겁니다.
안식일 개념은 분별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그리고 항상 먼저 누리고 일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열심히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오순절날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채워졌을 때 그때부터 그들은 나가서 주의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먼저 채워져야 돼요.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은혜 받고 봉사하는 거지, 봉사하다가 은혜 받아야지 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먼저 은혜를 받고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시험 들지 않습니다. 은혜 받지 못하고 섬기는 봉사는 오래 못 갑니다. 금방, 금방 힘이 들고 어렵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충대충 놀면 6일 동안 대충대충 놀다가 7일째 또 쉰다. 그러면 그게 쉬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 없습니다. 그렇죠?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안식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하심의 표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청지기로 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청지기로 살아야 됩니다. 세상 모든 만물과 우리에게 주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나님의 소유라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 계명에 깔려있는 정신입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안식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안식년으로 확장시킵니다. 안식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희년으로 확장시킵니다. 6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쉬운 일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근데 실제로 살다 보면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안식일은 그래도 지킬만 해요. 피곤하기도 하고. 근데 안식년을 지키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요. 6년을 경작을 하고 7년째는 땅을 놀려라는 거예요. 근데 땅을 그냥 내버려두고 놀리라는데 이유가 뭐냐니까 누구를 위해서냐니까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그들에게 남은 것은 또 짐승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쉬운 거 아닙니다. 자, 안식년이 7번 되면 49년 다음에 50년째는 희년입니다. 희년이면 희년은 똑같이 쉬어야 됩니다. 그러면 49년, 50년이 되면 6년만 한 번씩 1년 쉬었는데 이제는 49년, 5년 되면 2년 연속 쉬어야 됩니다. 여러분, 일 안 하고 2년 연속 쉬면 뭐 먹고 삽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뭐 먹고 삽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실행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받아들이는데 그 말씀을 실행하는 것은 실제로 행해지지 않아서 성경 기록 역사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을 지켰다? 희년을 지켰다? 이거 외에 내려오는 기록상 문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을 지켰다? 희년을 지켰다는 기록이 아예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안식년 지킨 적이 없고 희년을 지킨 적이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주어졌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네 번째 계명을 잘 지킬 것 같지만 잘 지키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몸만 노예가 아니라 정신까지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노예 근성이라고 그러죠. 정신세계까지 끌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일하다가 보면 일 중독자 있죠? 쉬지를 못해요. 중간에 스탑했는데 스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든지 중독은 나쁜 거지요. 스마트폰 좋죠. 유익하죠. 스마트폰 중독 나쁜 거잖아요. 일 좋죠. 열심히 일해야죠. 근데 일 중독은 나쁜 거잖아요. 일 중독이 되면 쉬지를 못하는 겁니다. 계속 가는 겁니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억해라, 제발. 좀 새겨라. 안 그러면 너희들은 계속 그렇게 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물질의 노예가 아니야. 하나님의 청지기야. 그걸 기억해. 이게 안식일 개념이에요. 출애굽기 20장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정하신 이유를 설명하는데, 창조를 하시고 일곱째 날 쉬셨기 때문에 너희들도 쉬어라 이 말이거든요. 개념이 창조의 개념이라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 너희들도 그렇게 해라.
근데 신명기 5장에 가면 똑같이 십계명 이야기하고 안식일 네 번째 계명을 이야기하는데 그때는 추가로 한 말씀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너희들은 기억하라는 거예요. 뭐를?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던 것을 해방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라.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뭐라고요? 이집트에서 우리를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해방시켰다는 거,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안식일 개념에 두 가지가 있죠. 창조의 개념이 있고 또 뭐의 개념이 있어요? 구원의 개념이 있다고요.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우리는 예전에는 흑암의 권세 안에 있었고 죄와 사망의 종이었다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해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요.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요. 거듭난 자가 됐다고요. 새로운 존재가 됐다고요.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더 이상 종이 아니다. 너희는 나의 자녀다. 너희는 나의 청지기다. 이 사실을 기억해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라. 이게 뭐예요? 안식이라는 거예요. 우리 중고등학생들은 공부만 합니다. 오직 목표가 뭐예요? 좋은 대학입니다. 대학 잘 가는 거예요. 그 대학 갔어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망가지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다가 대학 가면 그때부터 공부 안 해요. 그게 전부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야 돼요. 안식일 명령도 순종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을 쉬는데, 내가 안식하는데 나 혼자만 안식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식솔들도 다 함께 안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속한 가족들뿐 아니라 내게 속한 모든 종까지도, 직원들까지도 다 쉬게 하라는 거예요. 짐승도 다 쉬어라는 거예요.
아니, 나 혼자만 쉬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못 쉬게 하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죠. 자, 사장님이 나는 안식해. 근데 직원들은 일을 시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요, 계속 내가 일을 하다 보면요, 그러면 다른 거 안 보이고 일밖에 안 보이잖아요. 우리 일반 직원들이 가장 싫은 상사가 어떤 상사예요? 너무 열심히 일하는 상사가 제일 싫어요. 그 사람은 9시간, 10시간 퇴근도 안 하고 열심히 일해요. 그러면 직원들은 눈치 보여서 퇴근할 수 있어요? 퇴근 못하죠? 못합니다, 여러분. 아니, 사장님이 10시에 퇴근하는데 직원들이 5시에 어떻게 퇴근하냐고요. 사장님이 안식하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가면 다른 사람들이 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안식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안식을 딱 하잖아요. 내가 쉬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우리가 중간에 쉬어줘야, 내가 중간에 안식해야, 하나님 안에서 봐야 다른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내 일만 열심히 하다 보면 다른 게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일에 정신 빠져 있으면 다른 사람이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 아빠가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나가서 일을 해요. 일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가족이 어떻게 사는지를 못 돌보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하루 쉬면서 가족들을 같이 있으면서 같이 대화를 하면서, 아, 우리 아들이 뭘 필요했구나. 아, 우리 딸이 뭘 필요했구나. 아, 내 아내가 뭘 필요하구나. 그걸 비로소 알게 되고, 아, 우리 집에 못이 빠졌네? 아, 우리 집에 형광등이 나갔네? 그때 보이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한 가지 일에 계속 가다 보면 쉬지 않고 안식하지 못하면 다른 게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성경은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혼자 안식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다 안식하게 하라. 우리는 노예가 아니다. 물질의 종도 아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다. 이 사실을 잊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안식의 개념은요, 거룩하심의 표시입니다. 구별하라는 겁니다. 우리 몸을 구별하라는 겁니다. 우리 시간을 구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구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고, 예배 한번 드리는 게 뭐 그리 중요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중요해요, 여러분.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구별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물질을 구별해서 10분을 드린다? 에이, 뭐, 그거 뭐 별거 있나? 아닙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거룩하심의 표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실제로 나타내는 게 뭐예요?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안식일을 지킨다는 개념은 어떤 의미가 있나? 우리는 물질의 노예가 아닙니다. 세상의 노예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우리 행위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우리는 일 중독자가 아닙니다. 돈 중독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내가 하나님 주신 힘을 얻어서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열심히 6일 동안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게 뭐라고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시고 6일 동안 열심히 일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